제오 차 경주마 주행심사 이경주 함께 하시겠습니다. 초반 출발이 좋은 말 오 번 여걸비상과 이 번 매직 임팩트입니다. 오 번 여걸비상, 작년 팔월 불합격 후 주행심사를 다시 받고 있습니다. 사백오십일 킬로그램의 국산 세 살짜리 암말입니다. 안쪽에 이 번 매직 임팩트와 칠 번 한강파워, 안쪽에는 삼 번 블랙시대가 따라붙습니다. 안쪽에 이 번 매직 임팩트, 일 초 이내 차이로 계속해서 불합격했습니다. 오백오 킬로그램의 국산 세 살짜리 암말입니다. 바깥쪽에서 칠 번 한강파워가 삼 위권 등장합니다. 지난달 천칠백 미터 경주에서 폐출혈 발생으로 주행심사를 다시 받고 있습니다. 오백삼십팔 킬로그램의 국산 네 살짜리 수말입니다. 선두는 이 번 매직 임팩트가 지켜내고 있습니다. 삼 번 블랙시대 이 위권 유지하고 있습니다. 연말 치른 주행심사에서 영 점 오 초 차이로 불합격했습니다. 사백오십칠 킬로그램의 국산 세 살짜리 수말, 안쪽에 육 번 하얀 태양이 치고 나옵니다. 연속적인 경주로 입장 불량 출전 제외를 받았던 육 번 하얀 태양, 이 번 매직 임팩트와 그 뒤 칠 번 한강파워, 팔 번 킹하너와 육 번 하얀 태양 두 마리가 삼 위권 접전 펼쳤습니다.